어, 오늘 토요일 서울역 어, 광장 앞에서 어, 지금 야외 촬영을 잠깐 하고 있습니다. 예, 어저께 그 문재인, 김정은 소위 정상회담이라고 하는 것을 발표했는데, 어, 이것은, 어, 정, 그, 그 이것은 그 자체적으로 정상회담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 김정은은 지금 뭐 반국가단체의 수괴고, 어, 문재인 씨는 보궐 대통령으로서 임기가 만료되었고 현재 대통령이 아니에요. 그러면 반국가단체의 수괴와 보궐 대통령의 임기가 만료된 두 사람이 만나서 회담한 게 어떻게 남북 정상회담입니까? 그러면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럼 왜 저기 십구 대 대선 할 때 보궐 대통령의 임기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았냐? 다 모든 국민이 이번 십구 대 대선은 오 년 하는 것이라고 인정했기 때문에 선거를 해서 결과가 났는데 왜 진 쪽에서 이거 갖고 트집 잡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왜 이걸 갖고 <clears throat> 민주당 측에서 십구 대 대선이 시작되기 전에 이야기하지 않았냐 하면 가만 보니까 자기들이 이길 것 같거든요. 이번 대선에서 십구 대 대선에서 이길 것이란 예상이 왔기 때문에 십구 대 보궐선거의 에, 대통령의 임기는 자녀자의 자녀 임기가 임기이다 아니다라는 시비를 안 걸은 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자기네들이 이 선거에 질 거라고 생각을 했으면은 반드시 십구 대 대선은 보궐선거고 자녀자의 임기까지 한다, 일 년짜리 대통령이다라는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원래 이 우파 사람들은 좀 어벙해가지고 좌파 사람들처럼 이렇게 극렬하게 이걸 전개를 못해가지고 그냥 어벙하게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우파 사람들이 좀 똑똑했으면은 이번 십구 대 대선을 하면서 이거 일 년짜리냐 오 년짜리냐 분명히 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야 됩니다. 자, 어쨌든 그거 하지 않은 것은 불찰입니다. 그러면 불찰이었다고 해서 일 년짜리가 오 년짜리가 되느냐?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이거는 어, 단순한 법 해석의 문제로, 법 해석의 문제로 에, 보궐 대통령이니까 잔여자의 임기로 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너무 중요한 문제니까 이건 국민 신임을 물어야 됩니다. 국민 신임. 그럼 개헌안으로 국민 신임을 묻든, 지금 문재인 씨는 그 개헌안을 장난식으로 지금 장난질 친 겁니다. 장난질. 그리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개헌안 자체에다가 보궐 대통령의 임기까지 걸고 국민 신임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부결되면은 보궐 대통령의 임기인 것으로, 예, 그런 식으로 국민의 신임을 묻든지 할 문제지, 법 해석으로 따지면은 이건 당연히 당연히 일 년입니다. 법 해석으로 따지면. 왜냐하면 예, 모든 법은, 모든 보궐선거는 잔여자의 잔여 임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그 문제가 됐기 때문에 어제 있었던 남북 정상회담은 정상회담이란 것을 붙이면 안 된다. 그냥 뭐 남북회담이라고 하든지 이렇게 해야 된다. 그리고 그 목적 자체가 너무나 불순하다. 지금 김정은의 입에서 핵 보유국의 지휘자, 지위를 가진 자로서 뭐 남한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주겠다, 이런 반역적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앞에 가서 굽신거리면서 북핵 폐기에 대해서는 비읍자도 꺼내지 못하는 이런 사람이 무슨 국민적 대표성이 있는 것입니까? 애초에 이렇게 그 북한 핵무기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을 거였으면 아예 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그럼 다른 얘기, 뭐 사소한 자질구레한 얘기, 뭐 윤희상, 뭐 무슨 김대중 민원이 이런 얘기 하려고 지금 뭐 그런 소위 남북 정상회담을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아무런 그 의제가 없는 그런 회담을 남북 정상회담이라고 부르는 것 자체가 잘못되었고, 어, 이거는 한마디로 그냥 쇼입니다. 쇼. 쇼예요. 쇼를 많이 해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드루킹 사건을 덮기 위해서 어, 국민적 관심을 드루킹 사건으로부터 남북 정상으로 회담으로 옮기기 위해서 일으키고 있는, 하고 있는 정치적 쇼에 불과한 것이다.
예, 여기에 대해서 어, 국민들이 예, 속아 넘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남북 정전 협상이라든가 어, 또 종전선언 이런 것은 어, 미국이 그 종, 그 휴전협정에 조, 조인한 사람이고 법적으로 물론 미군이 아니었죠. 유엔 사, 유엔군이죠. 유엔군의 자격으로서 미군이 이 그 사인을 한 것인데, 그러면 지금 유엔군이 한반도에 없거든요. 유엔군 다 지금 다 사라지고 없고 이제 나머, 나머지 있는 게 주한미군입니다. 그러면 주한미군이 그 정전, 그 휴전, 휴전협정의 조인자이고 그 휴전협정의 권리자예요. 그래서 이 유엔군, 즉 미군과 그 다음에 북한군, 그 다음에 중국군 세 당사자 간의 휴전협정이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남한은 그 휴전협정의 당사자가 아닙니다. 사실적으로도, 사실적으로도, 어, 유엔군이 북한이 침략한 전쟁에 대해서 도와주러 온 것이고, 만약에 북한이나 종북주의자들이 말하는 대로 남한이 북침을 일으킨 거였다면, 남한이 북침한 전쟁이었다면, 그러면 남한이 휴전협정의 당사자이죠. 그러나 남한은 전쟁을 일으킨 그런 국가가 아니었고 육이오 남침의 피해를 입은 국가였기 때문에 전쟁의 당사, 물론 국군이 유엔군의 한 일, 한, 한 부분으로 참여를 했어요. 참여를 했기 때문에 더 엄밀한 의미에서는 국군도 그 휴전협정의 지분을 갖고 있는 건 맞습니다. 예, 국군도 휴전협정의 일 지분을 갖고 있는 건 맞, 맞지만 그 대부분의 지분을 가진, 에, 가진 그 사람은 누구냐 하면 주한미군인 것입니다. 주한미군이 더 많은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주한미군이 유엔군의 이름으로 정전협정의 종, 종전협정이나 종전협정이 맞는 얘기죠. 종전협정의 권한을 가진 에, 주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씨가 지금 판문점에서 종전선언을 하겠다, 평화협정을 맺겠다 하는 것은, 이것은 국민을 기만하려고 하는 정치적 대규모 쇼이다. 이것을 분명히 밝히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